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아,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이 건강이란 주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정말 소중한 것들은요, 그 특징이 뭔지 아세요? 정말 소중한 것. 정말 소중한 것의 특징은요, 너무 흔한 거예요. 늘 주변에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잃기 전까지는요, 그 소중함을 알지 못합니다. 대표적인 게 가족입니다. 가족. 사랑하는 사람, 건강, 맑은 공기와 물, 좋은 환경, 국가, 직업, 이런 것들 그렇습니다. 그렇죠? 워낙 흔한 거예요, 옆에. 그래서 잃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건강이 대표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얘기해요. 건강을 잃기 전까지는 건강의 소중함을 알지 못했다, 이런 얘기합니다. 행복도요, 백 퍼센트, 백에 구십은 건강에 달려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돈, 지식, 명예, 승진 이런 걸 위해서요, 건강을 희생하는 것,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이 모든 것은요, 항상 건강 뒤에 놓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현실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다 알고 있죠? 여러분, 세상에 건강의 중요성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머리는 알지만요, 실천이 따르지 않습니다. 어, 모 대기업이 있어요. 어, 그 임원들한테 건강검진, 굉장히 비싼 건강검진 기회를 줍니다. 공짜로 주는 거죠. 하지만 임원들이 잘 가질 않아요. 거부합니다. 왜? 받아봐야 소용없다는 거죠. 뻔한 거예요, 의사들 얘기가. 뭐 담배 끊어라, 뭐 술 줄여라, 운동해라, 뭐 스트레스 받지 말아라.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담배 못 끊어요. 술 못 줄입니다. 운동할 시간 없어요. 아, 스트레스 뭐 받고 싶어서 받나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참 아주 현실적인 얘기입니다. 또 모 재벌 기업은요, 임원 중에 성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 라고 얘기합니다. 암에 걸린 사람도 많고, 협심증, 안면마비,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그래서 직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회사에서 임원이 되려면 어딘가 고장이 나야 된다. 그렇죠? 농반진반이지만요, 사실 진담입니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건강을 희생해서 얻은 승진과 돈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는요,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전 늘 걸어다닙니다. 자가용을 버리고. 여러분, 우유를 마시는 사람보다요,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 훨씬 더 건강합니다. 옛날 임금들은 대부분 일찍 죽었어요. 우리 세종대왕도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왜? 영양가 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고 몸 움직이지 않고 너무 편한 생활을 한 거죠. 현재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옛날 임금님 같이 생활합니다. 삼 보 이상 무조건 차 탑니다. 가능한 몸을 움직이지 않으려고 에스컬레이터 타고 엘리베이터 타고 많이 먹고 움직이지 않으면서 건강하길 바랍니다. 제가 볼 땐 그 자체가 건강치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서 어떻게 건강하냐 이거죠. 희망이 잘못된 거죠. 여러분들은 운동을 열심히 하세요? 대부분 사람들은 바쁘다고 운동 안 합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 불평하는 사람은 언젠가 병원 침대에 누워있을 시간은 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바빠도 자동차에 기름은 넣고 다닙니다. 여러분, 시간 없다고 기름 다 떨어진 차 몰고 다닙니까? 여러분, 인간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운동은요, 시간이 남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운동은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남는 시간에 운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 시간을 먼저 할애하고, 그렇죠? 나머지 시간에 다른 걸 할당하십시오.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는요, 잘 먹고 잘 자야 합니다. 참 잠하고 먹는 거, 이게 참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 반드시 해야 합니다. 옛날 어른들이 삼시밥이 보약이라고 했죠. 하지만 과식은 피해야 합니다. 건강과 다식, 많이 먹는 건 동행하지 않는다 라는 속담도 있습니다. 이 마음을 편하게 먹는 것, 이것도 중요합니다. 거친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 라는 그런 성경 말씀도 있습니다. 왜? 그만큼 감정적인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건강을 해치는 베스트 웨이는요, 미워하고 질투하는 겁니다. 시기하는 겁니다. 비판하는 겁니다. 왜? 다 감정적으로 자기 몸을 망가뜨리는 것들이거든요. 적당한 노동도 필수적입니다. 시골에 사시는 어머니를 아파트에 편안히 모시는 것, 어머니가 빨리 죽기를 기원하는 것과 같습니다. 평생 일하던 분의 일을 빼앗았기 때문입니다. 일이 중요하다는 거죠. 은퇴한 이후 갑자기 시드는 중년 아저씨들이 있어요. 비슷한 이유 때문입니다. 일이 중요합니다. 할 일이 없다는 것, 아무도 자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 계속 놀아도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는 것, 그건 끔찍한 일입니다. 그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질병이란 것은요, 나는 아플 시간이 없다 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질병은 편안하고 안전하고 대접받는 곳에서만 둥질 틉니다. 건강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